안녕 나라이.
안녕 테드.
벌써 일주일이 지났어요.
그러게. 근데 어떻게 지난주랑 똑같이 생겼냐?
안 씻어서 그래.
<laughs>
자, 오늘은 단항식의 계산에 대해서 배워보자.
배워보자.
자, 우리 저번 시간에 지수 법칙 배웠죠?
음.
그거랑 거의 흡사하다고 보면 돼. 그거를 확 꼬아놓은 거야.
음.
어, 그러니까 우리는 천천히 헤쳐나가 보자.
그래.
자, 이런 계산 너무 복잡하지? 자, 이렇게 생각해보자. 얘는 다시 쓰면 마이너스 삼 곱하기 A 제곱 곱하기 이 곱하기 A 곱하기 B라고 나타낼 수 있다.
A, 곱하기 B.
그지?
음.
자, 곱하기는 순서 바꿔도 상관있어, 없어?
없어.
없지.
음.
어, 절대 없어.
음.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숫자끼리 계산해 줄 수 있겠지?
그렇지.
자, 계산하니까 뭐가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 곱하기 A가 몇 개 있어?
세 개.
어, A 세 개 곱하기 B 하나.
B가 하나.
그래서 마이너스 육 A 세제곱 B 이렇게 쓰면 되겠다.
육 A B.
되게 간단하지 이거는.
그러네.
음. 그래서 즉 계산할 때 이렇게 하면 돼.
숫자는 숫자끼리.
어떻게? 어, 숫자는 숫자끼리 하니까 삼이 마이너스 육. 그 다음에 A 두 개에 A 하나. 그러니까 A 총 몇 개?
세 개.
세 개. 그 다음 B 하나. 이렇게
같은 문자는 그냥 같은 문자끼리, 숫자는 숫자끼리.
그렇지. 숫자는 숫자끼리.
음.
음, 그렇게 하면 되겠다. 자, 그럼 요거 보자.
그럼 잠깐만 이렇게 처음부터 한번 해보자.
음.
어, 근데 나누기가 있네?
어떻게? 그렇지. 나누기가 있으니까 먼저 나누기는 무조건 어디로 박어?
어, 안 되겠다. 풀어서 분수. <laughs>
밑에다 박아버리는 거야.
분수.
박아버리는 거야.
분모로 가.
어, 그렇지. 그래서 얘는 다시 쓰면
오, X 세 마리 Y.
방법은 여러 가지야.
음.
역수로 해도 되고.
음.
근데 테드 같은 경우는 밑에다 어.
박아버려. 곱하기로 바꾸면서.
찍. 어.
음.
마이너스 x, y, 이, 삼. 아, 테드는 그리고 사실 박으면서 요거를 풀어버려.
음, 풀어버려? 음.
되게 편해.
그렇지.
알겠지? 음, 가보자. 저번 시간에 배웠지? 마이너스가 세 개니까
마이너스 x 세 마리, y 여섯 마리.
세 마리, y 여섯 마리. 그 다음에 곱하기 x, y 분의 일 이렇게 써도 되지?
x, 일분의 x, y. 그렇지.
그지? 왜 삼은 몇 분의 몇이야?
삼은 일분의 삼.
일분의 삼. 그죠? 우리 했죠? 아니면 그냥 이렇게 써도 돼요. 이렇게.
네. 어차피 얘는 이렇게 이렇게 약분할 수 있어.
그렇죠. 자, 그럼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운 걸 한번 토대로 약분을 해보자.
음.
어? 이렇게 이렇게 없앤 게 낫겠다. 그지?
그치.
X 세 마리, X 세 마리.
세 Y 한 마리, 한 마리.
그지? 어, Y 한 마리, Y 한 마리. 어?
여기도 Y
또 한 마리 있네? Y 한 마리, Y 한 마리.
마이너스 Y 사, 네 제곱.
음. 그렇지. 더 이상 없다. 그지?
음.
그러면 남은 거는 마이너스 Y 네 제곱 분의 그래서 오 엑스.
마이너스 살아있고, Y 네 제곱 살아있고, 오 살아있고, X 살아있고.
자, 요거는 우리가 마이너스는 여기다 써도 되지?
그렇지. 앞으로 빼버려.
여기다 써도 되고. 그치? 그래서 마이너스, 어, 그렇지.
<laughs> 마이너스가 하나만 살아있으면 돼.
분의 오 엑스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
X. 근데 곱하기는 막 순서 바뀌어도 계산이 안 바뀌는데 나누기가 있을 때는 가끔 계산이 바뀌더라.
바뀌지. 그럼 바뀌지.
그럼 나누기는 순서를 막 바꿔서 하면 안 돼?
아니, 안 바뀌는데 언제 바뀌어?
어, 가끔 이상하게 바뀔 때가 있어.
<laughs> 안 바뀌어.
<laughs> 안 바뀌어?
왜냐면 나누기도 뭐랑 똑같은 거야? 곱하기랑 똑같기 때문에 바뀌지 않아.
곱하기? 그러면 역수로 곱하기로 바꿔놓고 왔다 갔다 하는 건 괜찮지?
그치? 왔다 갔다 해도 되는 거야. 음.
음.
알겠지? 어디서 이상한 거 배워갖고 왔구나.
어.
너 중국에서 배워서 그래? 영어를.
아니야.
아, 수학이구나. <laughs> 야매 배워갖고 왔구나.
<laughs> 그러게.
아니야?
어떨 때 이상해. 잘 안 돼.
아마 가로가 있을 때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
가로가 있을 때가 좀 바뀌죠.
그런 건가?
뭐 그럼 문제 풀러 갑시다. 문제 풀어보자.
자.
자, 우선 이것부터 해볼게. 아, 너무 복잡하다. 그지?
나누기니까 그냥 밑에다가 붙여버려.
어, <laughs> 붙여버려.
<laughs>
근데 뭐부터 하라 그랬어?
아, 이거.
어, 이거부터 해결하는 게 편하지?
제곱. 음.
그래서 하면서 해보자. 우선 위로 가고요. 자, 밑으로 둘 건데 어떻게 하자고 우리는? 먼저 하자.
제곱을 먼저.
그치?
이의 제곱이니까 사.
이를 두 번 곱하니까 사.
사.
그 다음에 이거 x 제곱을 두 번.
네 제곱.
그러니까 곱해야 되지?
그치.
그래서 x 사.
이 곱하기 이.
y에 삼, 이, 육 곱해야겠지.
삼, 이, 육. 그리고 약분해.
그래, 날려보자.
y,
y 네 개. 그럼 여기 y 두 마리. 네 마리 없애면 한 마리.
한 마리.
그래서 얘는 사와 y의 제곱분의 x.
사 x.
이렇게 되겠다.
음.
그지?
되게 간단해졌네.
그럼 간단해졌다.
음.
어우, 되게 복잡하다. 자, 얘도 해보자. 자, 얘는 열여덟 x 세제곱 곱하기.
곱하기 플러스,
자, 벗기면 플러스 사의 제곱이니까 사, 사, 십육.
어어.
사, 사, 십육. 그 다음에 y의 이는 사.
제곱.
그 다음 나누기 구 엑스 와이. 얘는 나누기가 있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 밑에다 넣어야겠지?
붙여버려.
음, 그래서 구 엑스 와이 분의 열여덟 x 세제곱 곱하기 십육 와이의 네 제곱.
음.
자, 날려보자. y 하나, y 세 개, x 하나, x 두 개.
x 한 두 십팔 곱하기 아 나눠주는구나.
이. 그지? 그래서 얘는 곱하니까 어,
이 x 제곱 어, 십육 곱하기
어, 삼십이.
x
x 두 마리, y 세 마리.
세
그래서 답은 이거가 되겠다.
아, 얘는 다 날라갔네.
다 날라갔네.
없어졌네.
그지?
<laughs> 그렇네.
요것도 볼게.
음.
자, 요거는 자, 요렇게 돼 있는 거, 요렇게 돼 있는 거, 요렇게 돼 있는 거.
어.
나누기가 분수로 돼 있는 거.
어.
이건 뭐가 편해? 역수가 편해.
아, 곱하기 해서.
그렇지. 이때 뭐가 편하다고? 역수.
역수.
우리 초등학교 때 했죠? 역수.
음.
자, 가봅시다. 얘는 어, 다시 쓰면 얘는 삼의 x 제곱 y 자, 얘는 이분의 x와 같은 얘기지.
곱해서 일이 되게 하는 수. 삼 제곱 곱하기.
x가 위로 가니까.
아, 이분의 일 곱하기 x니까?
그렇지.
그렇지. 일 곱하기 x.
어, 그래서 얘는 역수 고치니까 이 곱하기 팔 엑스 와이의 제곱.
x분의 이. 팔 제곱.
자, 이런 경우는 바로 약분이 가능하지.
음.
그래서 x, x.
그럼 다 곱해야겠네. 이제
이제 다 곱하면 돼. 음, 그래서 곱하니까 육, 팔, 이, 사십팔.
삼, 이, 육, 팔.
그 다음에 x 두 개.
어, 그 다음 y는 세
그지? 그 다음에 y는 세 개. y 세 개. 이렇게 되겠다.
음.
그지?
음.
이것도 가보자. 이것도 뭐가 편하다고?
역수.
역수. 그러면 얘는
오분의 xy 제곱이네.
오분의 얘는 xy 제곱하고 같은 애지?
음.
그러니까 얘는 x
세 마리, y 네 마리 곱하기 xy 제곱분의 오 곱하기 얘는 플러스, 사 와이 제곱.
역수. 음. 그렇지. 오. 어, 풀자. 플러스 그래서 약분해보자. 자, 이렇게 없애는 것보다 이렇게 없애는 게 편하겠지? 어, 그 다음에 x 날라가고 x 두 마리.
어, 다 없애버려. 이.
그럼 더 이상 없지?
네.
자, 가보자. 자, 우선 숫자부터 보는 거야. 숫자부터 보니까 오하고 사.
사, 이십.
오, 사, 이십.
숫자 끝났고.
그 다음에 x 보자. x 두 마리밖에 없네.
마리. 음.
y 네 마리밖에 없네.
네 마리.
그래서 y 네 마리. 이렇게 되겠다.
음, 간단하네.
자, 단항식의 계산은 사실 연습을 되게 많이 해야 돼.
음, 음, 음. 이거 엄청 헷갈려.
쉬워 보이지만 어, 이건 헷갈려서 연습을 되게 많이 해야 돼. 알겠죠, 여러분?
알겠죠, 여러분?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